벨라 드파울라 박사가 지은 싱글리즘이라는 책 중에서 두 번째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싱글리즘의 개념을 만들어낸 것은 아니다. 그때는 단순히 싱글들에 대한 통념과 관행에 흥미를 느꼈을 뿐이다. 사회보장제도와 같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도 생각도 하지 못했다. 결혼한 동료들과 내게 적용되는 사회보장제도에 차이가 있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다. 또 급격한 인구 변화가 미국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는 것도 눈치채지 못했다. 처음 대학에서 강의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결혼했거나 결혼하려는 중이었다. 직장에서도 그랬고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2003년 말 기준으로 18세 이상의 전체 미국 성인 중 평생 싱글이었던 사람은 5,200만 명이고 이혼한 인구는 2,200만 명에 이르며 사별한 사람은 1,400만 명에 이르렀다. 별거 중인 500만 명을 제외하더라도 2003년 미국의 공식적인 싱글 인구는 8,700만 명이나 된다. 전체 성인 인구 중 40% 이상을 차지하는 수치이다. 이 가운데 동거 중인 1,100만 명을 제외하더라도 7,600만 명이나 된다. 이처럼 21세기에는 결혼한 부부와 어린 자녀로 이루어진 가정보다 싱글 가정이 더욱 많아질 줄은 상상도 못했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여전히 결혼한 가정이 주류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게다가 대부분의 싱글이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제 싱글들의 숫자는 더욱 많은 것으로 추정된다. 미국인들이 전체 인생 중 결혼한 시간보다 싱글로 더 오랜 시간을 보낸다는 사실을 나는 아직도 믿을 수가 없다. 처음에 나는 싱글들의 경제, 사회적, 정치적 잠재력을 고려하지 않았다. 하지만 21세기 초에 싱글들은 전체 근로자의 40%, 전체 주택 구입자의 40%를 차지해 전체 경제에 1조 6천억 달러를 기여했다. 2000년과 2004년 대통령 선거에서 싱글들이 영향력을 과시했다면 soccer mom, security mom, NASCAR dad 같은 유권자 집단은 손쉽게 제압할 수 있었을 것이다. 처음 나를 일깨우고 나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인구 통계도 경제도 정치도 아니었다. 현대사회에서 싱글의 위치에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은 아주 작은 사사로운 사건들 때문이었다. 그때만 해도 언급할 가치도 없는 사소한 일들이라고 생각했다. 26살에 나는 싱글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던 대학원을 졸업하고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게 되었다.
그때부터 사소한 사건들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다. 취직을 하고 채 몇 주가 지나지 않아 나는 교회에서 열리는 작은 파티에 친구들과 함께 초대받았다. 하지만 초대받은 파티에는 가지 않기로 했다. 그때는 될 수 있으면 동료들과 친해지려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직장 동료가 같은 날 저녁에 파티를 계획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동료 부부는 커플만 저녁 파티에 초대했고 결과적으로 나는 초대받지 못했다. 내가 커플들에게 무조건 배척당한 것은 아니다. 한 가지 실례를 들어보겠다. 처음 만났을 때는 싱글이었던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편의상 조안나라고 부르겠다. 조안나는 나중에 팻이라는 남자친구가 생겼지만 나는 종종 두 사람과 함께 어울렸다. 그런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팻이랑 나와 언제 저녁 한번 먹자. 그래? 이번 주말 어때? 수요일이 좋겠는데? 수요일 저녁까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래도 아마 저녁은 먹을 수 있을 거야. 수요일 저녁에 우리는 어디로 저녁을 먹으러 갈지 이야기했다. 뭐 먹고 싶어? 새로 생긴 태국 음식점 어때? 아니면 듀너스 레스토랑이나. 우린 로코코스에 가려고 했는데. 로코코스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었다. 파스타를 좋아하는 나는 선뜻 조안나의 제안에 응했다. 하지만 조안나와 팻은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 우리 피자 하나 시켜서 나눠 먹자. 사실 피자는 별로 먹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로코코스는 피자 토핑이 특별해서 피자를 먹자고 동의하고는 먹고 싶은 토핑도 마음속으로 정해놓았다. 그런데 우리가 무슨 토핑을 시킬지 상의하기도 전에 웨이트리스가 주문을 받으러 왔다. 하지만 문제는 없었다. 팻이 기다렸다는 듯이 토핑 4가지를 주문했다. 둘이서 미리 상의해 놓았는지 조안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웨이트리스는 토핑 4가지를 받아 적고는 돌아서서 가버렸다. 그렇지만 곧 돌아오더니 주문한 토핑 중 2가지는 준비가 어렵다고 했다. 나는 드디어 의견을 말할 기회가 왔구나 싶었다. 그런데 내가 입을 떼기도 전에 팻이 다른 토핑 2가지를 주문했다. 마치 다 같이 미리 얘기해 놓았다는 식이다. 직장에서도 잊지 못할 사건이 있었다. 한 번은 저녁 강의를 부탁받았는데 결혼한 남자 동료들은 귀가 시간 때문에 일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어떤 동료의 친구는 내가 싱글이라는 사실을 알자마자 자기 딸이 활동하는 걸스카우트의 대장으로 자원봉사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학과에서 동료들끼리 야유회를 갈 때도 마찬가지였다. 그중 가장 기가 막혔던 것은 모두들 똑같이 경비를 부담했는데 가족이 있는 동료들은 가족 동반이 허용되었다는 것이다. 똑같은 돈을 내고 나는 혼자 가고 어떤 동료들은 아내와 4명이나 되는 아이들까지 모두 데리고 여행을 갔다.
이런저런 경험을 적다 보니 슬슬 짜증이 난다. 분명 그때는 기분이 상했는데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는 생각나지 않는 게 너무나 많다. 이것이 바로 싱글리즘의 비밀 중의 하나이다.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별것 아닌 일들이기 때문이다. 내가 피자에 페페로니 토핑이 아니라 엔초비 토핑을 올려서 먹고 싶다고 책에 쓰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다. 싱글리즘이 이처럼 만연한데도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푸대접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이유가 싱글이기 때문이라고 추론하기 힘들거나 모호하기 때문이다. 당시 동료가 나를 초대하지 않았던 이유는 내가 싱글이어서가 아니라 내 성격이 짜증나서 같이 어울리고 싶지 않아서였을지도 모른다. 조안나와 팻이 내게는 묻지도 않고 메뉴를 정한 이유는 자신들이 커플이라서가 아니라 원래 나서기를 좋아하고 이기적이며 독단적인 성격이라 그랬는지도 모른다. 아니면 너무들 똑똑해서 다른 사람이 엔초비 토핑을 주문하는 실수를 미리 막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내게 딸의 걸스카우트 대장직을 부탁했던 사람도 내가 싱글이라 남는 시간이 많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날 보자마자 내 안에 꿈틀거리는 리더십을 알아차렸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나 역시 시간이 지나면 차차 나아지겠거니 생각하면서 편견과 배척을 잊곤 했다. 나는 하루아침에 사회가 완전히 바뀔지도 모른다는 환상에 빠져 있었다. 어느 날 출근한 나를 보고 동료가 싱글들이 결혼한 동료들의 배우자와 아이들의 비용까지 부담하도록 여행을 계획하다니 정말 어리석었어. 이젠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라고 말하지 않을까 생각했다. 뉴요커 잡지를 펼쳤을 때 2인용 테이블이라는 제목의 레스토랑 리뷰가 사라지는 날이 오리라 믿었다. 정치인들이 TV에 출연해서 아내와 아이가 없는 덕분에 경쟁 후보들보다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지역구 시민들에게 할애할 수 있었다고 자랑하는 소리를 듣고 싶었다. 그리고 지금도 기다리고 있다. 나를 막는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었다. 싱글에 대한 오해와 행동에는 이름 하나 제대로 붙여있지 않다. 이들을 함께 묶을 수도 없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사례들이 함께 뭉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의미를 지니며 공통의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는지 보여줄 수도 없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검문 검색을 받았다고 가정해보자. 불편함과 일회성의 모욕감 때문에 화가 난다기보다는 흑인에 대한 편견과 정형화, 차별대우, 즉 인종차별적이기 때문에 화가 난다. 하지만 싱글들은 자신이 차별받고 정형화되고 배척당한 경험을 사사로운 사건으로 인식하고 현재 미국 사회에서 싱글들이 차지하는 사회적 지위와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한다.
내가 싱글리즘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것도 사람들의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다. 이 책에서는 앞으로 싱글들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을 소개하고 이들을 한데 묶어 다른 어리석은 생각들과 함께 던져버릴 것이다. 싱글리즘은 싱글을 차별하고 정형화하는 행위를 뜻한다. 하지만 이는 전체 문제의 절반에 불과하다. 나머지 절반은 결혼과 커플을 떠받드는 관행, 그 중에서도 특히 다양한 버전으로 외치는 당신의 나의 모든 것이라는 생각이다. 나는 여기에 결혼지상주의라는 이름을 붙였다. 내가 싱글리즘을 인종차별이나 성차별, 동성애 차별과 같은 맥락에서 언급할 때면 많은 반발에 부딪히곤 한다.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사회적으로 가장 잔인하게 낙인 찍는 사람들과 싱글을 함께 분류할 수는 없다. 싱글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픽업트럭 끝에 매달아 죽을 때까지 끌고 다니는 사건은 아직 없다. 결혼한 사람만이라고 써붙인 식수대도 없고 과거에도 없었다. 싱글들은 동정의 대상일 뿐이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인종차별주의자들이 흑인들에게 내비치는 노골적 적대감이나 동성애 혐오자들이 이들에게 표현하는 공공연한 불쾌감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다. 또 내 주장의 시기가 적절치 않다는 소리를 듣곤 한다. 요즘 싱글들은 전보다 자유로운데 여전히 힘들다고 주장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그 또한 맞는 말이다. 경제적 자유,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들의 경제적 능력이 향상되면서 싱글들은 사회적으로 많은 권한을 갖게 된다. 여전히 여성들이 같은 직종에 종사하는 남성들보다 적은 임금을 받고 또 많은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 가난하게 살고 있긴 하지만 자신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 부양할 정도로 충분한 돈을 버는 여성의 수가 크게 늘어났다. 이제 여성들은 경제적인 이유로 남편에게 의존할 필요가 없다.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도 결혼하지 않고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 그 과정에서 낙인 찍힌다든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아도 되었다. 싱글맘이 키우는 아이들도 다른 아이들과 같은 수준의 법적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 피임 기술의 발전과 합법적인 낙태 덕분에 여성들은 임신의 두려움 없이 성관계를 갖게 되었고 생식 기술의 발달로 성관계 없이도 임신할 수 있게 되었다. 성관계, 양육, 경제적 능력 등 모든 면에서 보았을 때 미혼과 기혼의 삶이 매우 달랐고 그래서 결혼이 매우 중요했던 시절이 있었다. 예를 들어 1956년 신혼부부를 생각해보자. 당시는 미국인들의 평균 결혼 연령이 가장 낮았던 시기다. 1956년 갓 결혼한 신랑 중 반 이상이 22.5세였고 신부의 반 이상은 20세 이하였다. 어린 신혼부부들은 처음으로 가정을 꾸리고 첫 주택을 구매했다.
여러 면에서 보았을 때 결혼은 성인으로 가는 통과의례였다. 싱글과 결혼한 부부를 구분하는 아주 뚜렷한 선이 존재했다. 반세기 가까이 지난 지금 결혼이라는 관습은 여전히 우리의 법, 정치, 종교, 문화적 상상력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27세 성인 중에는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도 결혼한 사람들만큼이나 많다. 남녀 모두 결혼하기 전 학교를 몇 개나 졸업하고 일자리와 주거지를 몇 번이나 옮긴다. 깊은 연인 관계도 몇 번씩이나 거치곤 한다. 게다가 평생 결혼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과거에 결혼을 구성하면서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던 다양한 요소들은 와해되어 버렸고 덕분에 삶의 다양한 방식들이 생겨났다. 이 용감하고 새로운 세상은 무수한 종류의 인생을 약속한다. 그래서 미국인들은 이제 자신만의 삶을 설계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새로운 가능성은 위협도 된다. 기회는 흥미진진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의 대상이다. 때로는 친숙하고 예측이 가능하고 간단한 것이 매력적이다. 내게는 첨단 기술의 발전이 성가신 대상이다. 이제 겨우 이메일 사용법을 익혔는데 또 새로운 버전의 프로그램이 내 컴퓨터를 가득 채우곤 한다. 또 이해하기도 어렵고 원치도 않은 수많은 옵션들이 나를 괴롭힌다. 나는 옛날 프로그램이 좋다. 사용법도 알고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도 알기 때문이다. 이제 기술은 그만 발전해도 족하다. 상당수의 사람들이 결혼과 가족의 개념을 뒤흔드는 새로운 변화에 비슷한 기분을 느끼고 있다. 한편 싱글들은 어느 때보다도 여러모로 발달된 사회 속에서 살면서 그들의 위상은 크게 나아지지 않는다. 싱글 생활을 선택하고 타인과는 다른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는 안정되긴 했지만 그런 선택권이 적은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린다. 사실 앞에서 들었던 이메일의 예는 그다지 적절하지 않다. 옛날 버전의 친숙한 이메일 프로그램을 선호한다는 것은 가치, 도덕적 중심, 인생의 의미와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옛날 버전을 좋아하는 마음이 두 배로 늘어나는 것도 아니다. 하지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결정은 너무나도 중요하다. 1950년대 미국의 황금시대에는 결혼이 삶의 중심이었다. 결혼은 신성했고 반박할 수 없었다. 결혼은 인생의 의미와 예측 가능성을 불어넣어 주었다. 우리가 상상하듯이 당시는 안전하고 따뜻하고 위안이 되고 도덕적으로 분명한 시기였다. 사실 현실은 그다지 평화롭지 않았지만 상관없었다. 하지만 현대 미국인의 삶과 가치는 복잡하고 불안정하며 곧잘 논쟁거리가 되곤 한다. 이런 복잡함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자유를 제공하기는커녕 오히려 사람들을 위협하면서 우리는 과거를 동경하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 우리의 삶 속에서 결혼이 차지했던 위치를 되돌리고 싶어한다. 인생을 잘 살아간다는 것의 경계는 매우 넓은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경계를 예측하고 싶어한다. 이들에게 잘 사는 인생이란 청소년기와 성인 초반기를 부모 및 형제 자매들과 함께 살다가 취직을 하거나 학교에 입학하고 곧 결혼하는 것이다. 남자는 계속 직장을 다니고 부부가 함께 집을 사고 아이를 갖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손자, 손녀가 생겨 기뻐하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지역사회와 국가의 승인과 존경, 존중을 받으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하는 것이다. 전반적인 문화 속에서도 개별적인 가족 안에서도 행복하고 가치 있는 인생의 요소에 대해 반박의 여지는 없다. 미국인들이 한때 알고 있던 또는 알고 있었던 생각했던 결혼의 개념을 다시 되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때 결혼으로 얻을 수 있었던 수많은 것들을 결혼하지 않고도 얻게 된 지금, 싱글들에게 결혼을 꿈꾸도록 설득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법적, 의료적, 사회적 변화 때문에 결혼의 특별한 가치는 사라졌고 이제 되돌릴 수 없는 것 같다. 피임이 불법이 될 리도 없고 낙태를 다시 법으로 금지한다 해도 사라질 것 같지 않다. 생식기술의 발전은 멈출 것 같지 않다. 여성이 고용시장에서 사라지는 일도 없을 것이고 싱글 부모에게서 태어난 아이들의 출생 기록부에 사생아라는 낙인이 찍힐 일도 없을 것 같다. 이미 결혼을 규정하는 굵은 선이 지워진 후인데 어떻게 복구할 수 있을까? 한 가지 방법이 있다. 가장 강력한 방법이다. 법률을 뛰어넘고 과학을 넘어서며 공공 및 전문적 영역에서의 삶의 기회를 외면하게 하는 방법이다. 바로 마인드 차단이다. 마인드 컨트롤과 비슷한 개념인데 다만 마인드 컨트롤처럼 자신에게 용기를 주기 위한 말을 나지막히 읊조리거나 하지는 않는다. 결혼이 필수적이지 않은 지금 마인드 차단은 일반 대중들에게 결혼에 대한 깨지지 않는 믿음을 불어넣으려고 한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사실이 아닌 거짓 믿음을 심어준다. 그것은 결혼이 특별하고 완전한 변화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마인드 차단에 따르면 불완전한 싱글이 결혼으로 성숙한 배우자로 거듭날 수 있다고 한다. 결혼이 싱글일 때는 없던 의무와 희생, 이타적인 생각을 만들어준단다. 결혼이야말로 친밀감과 충성도가 키워지고 유지되는 유일한 장소라고 주장한다. 결혼 전에는 진지한 연인 관계를 만들려는 노력에 불과했지만 결혼하면 진짜 진지한 관계로 변화한다고 말한다. 결혼 전에는 서로에게 모든 것이 되고 싶은 상태이고 결혼하면 정말 서로에게 모든 것이 되어버린다고 한다.
사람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행복, 결혼이 가져다주는 보상이라고 말한다. 그것도 그냥 흔해 빠진 행복이 아니라 깊고 의미 있는 행복이란다. 싱글들은 가늠도 할 수 없는 충만함이라고 주장한다. 유혹은 속삭인다. 결혼하라. 그러면 절대 외롭지 않을 것이다. 이 잘못된 고정관념은 공포와 갈망 때문에 증폭된다. 결혼하면 얻을 수 있다는 풍요로움에 대한 갈망과 결혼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공포심이다. 공포와 갈망, 싱글리즘과 결혼지상주의, 싱글들과 결혼한 사람들, 이 양면적인 요소들이 밀고 당기며 결혼에 대한 고정관념을 부추긴다. 그런데 마인드 차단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지금까지 만들어낸 말들이 모두 거짓이기 때문이다. 어떤 것은 과장되었고 어떤 것은 아예 거짓말이다. 과학적 사실이라고 내세우는 것도 거짓이고 일반적인 정책도 거짓이고 당연히 우리의 믿음도 사실이 아니다. 마인드 차단은 이런 불편한 진실을 계속 숨겨야 한다. 숨길 때도 양면적 요소 모두에 신경을 써야 한다. 싱글리즘의 측면에서는 일단 싱글의 삶에서 유효하거나 보람이 있다고 밝혀진 모든 부분은 무조건 축소하거나 무시해야 한다. 결혼 지상주의 측면에서는 결혼을 무조건 찬양해 결혼이 마술 같은 놀라운 경험이라고 계속 인식시켜야 한다. 싱글들의 삶도 가치 있다는 말이 나오면 미리 만들어진 반박을 제시해 싱글 생활을 보잘것없게 만들어야 한다. 싱글인데 아주 가깝게 지내는 친구가 있다고 그냥 친구일 뿐이다. 성관계를 가진다고? 문란하고 발정난 동물에 지나지 않는다. 문란함과는 거리가 먼 싱글이라고? 쯧쯧. 성관계도 못하고 사는 불쌍한 사람들 같으니라고. 싱글인데 일밖에 모른다고? 배우자가 없는 상실감을 만회하려는 것이다. 의미 있고 실질적인 대안이 일밖에 없기 때문이다. 싱글인데 다양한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아니, 인생이 재미가 없는 것이다. 싱글이 바라는 것은 하나다. 소울메이트를 찾으면 아마 스키 동호회 따위는 바로 그만둘 것이다. 싱글이어도 행복하다고? 그렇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겠지. 소울메이트가 없다면 진정한 행복을 알지 못한다. 여전히 모르겠다고? 좋다. 싱글은 나름대로 행복하다고 느끼고 소위 친구라는 사람들과 어울린다. 제 딴에는 인간관계도 만들고 경력을 쌓고 열정이 있다. 자기들은 평화롭고 고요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 이타적이고 성실하며 성숙한 삶을 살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어쨌거나 홀로 쓸쓸히 죽어갈 것이다. 싱글리즘은 이처럼 독단적이며 모순적이다. 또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남의 인생을 완전히 몰아가면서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부정하기 때문에 여타 편견보다도 더 나쁘다.
남녀차별과 비교해보자. 일부 여성들은 자신이 당연히 현모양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인생에서 최종적인 목표는 남편과 아이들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적어도 스스로에게 그리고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는 신뢰와 인정을 받는다. 이들은 사려 깊고 헌신적인 아내, 자유롭고 희생적인 어머니, 자신보다 가정을 소중히 생각하는 주부가 된다. 그러면서 스스로 완벽하고 목표를 이루었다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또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정을 받는다. 하지만 싱글리즘은 싱글들에게 여지를 남기지 않는다. 혹여 교황이나 그의 추종자가 된 게 아니라면 싱글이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일은 절대 없다. 싱글에 대한 모든 고정관념이 깨지기 전까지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으면 결혼해야 한다. 마인드 차단의 또 다른 측면인 결혼지상주의, 즉 결혼을 광적으로 찬양해 빛나고 매혹적인 일로 만드는 일도 진실을 숨겨야 하기는 마찬가지다. 통계적으로 볼 때 결혼은 그냥 일상적인 활동 중의 하나이다. 미국인들은 과거보다 더 늦은 나이에 결혼하고 더 자주 결혼 생활을 정리하지만 그래도 전체 미국인들의 약 90%가 인생에 한 번쯤은 결혼을 한다. 어떤 이들은 몇 번이고 결혼을 반복하기도 한다. 결혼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기보다는 전형적으로 만든다. 어떻게 하면 평범한 사람이 특별하게 보일 수 있을까? TV를 켜면 비슷비슷한 프로그램들이 끝없이 방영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원색적인 것들이 멋진 신랑감 찾기, 멋진 신부감 찾기, 백만장자와 결혼하기, 평범남과 미녀와의 데이트와 같은 말랑말랑한 짝짓기 리얼리티 프로그램들이다. 이들은 멋진 성, 따뜻한 욕조, 샴페인, 리무진으로 공개적인 망신을 치장하느라 바쁘다. 최고의 상품이 결국 결혼에 골인하는 것이라고 얼마나 딱한 일인가. 드라마, 코미디 같은 다른 장르의 주인공과 줄거리도 마찬가지다. 대부분 몇 년에 걸쳐 방송된 뒤 주인공들의 결혼으로 대단원의 막이 내리곤 한다. 가장 창조적이어야 하는 산업에서도 결혼하는 것 말고는 프로그램을 멋지게 끝내는 방법이 없다. 가끔 결혼 지상주의에 대한 대안을 제시한다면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들도 결국에는 원래의 목적을 망각하곤 한다. 유명 시트콤 프렌즈는 친구들에 관한 이야기여야 맞지만 결국에는 각자 소울메이트를 찾으면서 끝나버렸다. 섹스 앤 더 시티는 뉴욕에 살고 있는 하지만 전 세계 모든 것을 대변하는 똑똑하고 세련된 싱글 여성 4명을 주인공으로 내세워 크게 히트를 쳤지만 갑자기 이들이 모두 짝을 찾으며 드라마가 끝나버린다.
이들만이라도 결혼과 커플에 대한 집착을 한 발씩 물러선 관점에서 비틀린 유머로 비꼬아 주어야 하는데 오히려 결혼에 편승한다. 캐시 기즈화이트가 그린 만화 주인공 캐시도 수십 년간 싱글로 지내오다 어느 순간 바보 같은 어빙과 결혼해 버린다. 몇 년간이나 저질 농담을 계속하다가 한심한 결정타를 날리는 셈이다. 만화 속에서 주인공 커플은 깊은 사랑에 빠져버렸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신이 기르던 애완동물의 자랑거리가 되었고 만화는 끝이 났다. 기즈 화이트는 시사주간지 뉴스위크와 인터뷰에서 왜 주인공의 결혼으로 끝났냐는 질문에 나는 6년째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로운 연애에 대한 만화를 그리다 보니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라고 대답하면서 자신의 소울메이트를 언급했다. 출판업계도 마찬가지로 결혼에 집착한다. 아마 현재 출판업계의 동향을 취재하는 리포터가 있다면 요즘 서점에는 연애하는 법에 대한 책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전문가가 쓴 책도 아니고 새로운 정보가 담겨있지도 않습니다. 제대로 먹힐지도 모르겠어요. 하고 외쳐댔을 것이다. 광고업계에서는 시리얼, 음료, 아이스크림, 초콜릿, 치즈, 구강청결제, 두통약, 안약, 바디로션, 자동차, 옷, 신발, 신용카드, 복권, 맥주, 담배, 와인, 호텔, 부동산, 보험, 금융상품 등을 팔아먹는데 수줍어하면서 얼굴을 붉히는 신부의 이미지가 활용되어 왔다. 유명 연예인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신부의 얼굴이었다. 모든 신부들은 신비롭고 요정같은 분위기를 풍기기 때문에 어떤 광고에 써먹건 최상의 결과를 안겨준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다.